3년 후, 10년 후 어떤 미래를 원하시나요? 우리는 대부분 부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부자와 가난한 자가 존재합니다. 왜일까요? 부자는 보통 사람과 다르게 미래를 사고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천영록 대표의 부의 확장에서 소개하고 있는 부자의 미래 사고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자의 미래 사고법은 내일의 나를 존중하고 강한 책임감과 삶에 대한 오너십에서 시작됩니다. 첫 번째, 내일의 나를 존중한다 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눈앞의 현실에 현혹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지금과 내일의 가치를 냉정하게 평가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부자는 내일을 위해 미래를 계획적이고 치밀하게 준비합니다. 부자는 내일의 나와 오늘의 자신을 연결해 생각할 줄 압니다. 미래의 자신과 심리적으로 깊이 연결되어 있고 내일의 나를 사랑합니다. 이 행동에는 중요한 심리적 사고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내일의 나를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내일의 나를 존중하고 내일의 내가 행복할 수 있도록 무형의 자산이든 유형의 자산이든 투자란 행동을 통해 내일의 나에게 꾸준히 선물을 보내야 합니다. 두 번째, 과거와 미래를 모두 책임진다 입니다. 대부분 오늘 일으킨 문제를 내일의 내가 어떻게든 해결하겠지 라는 심정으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즉, 내일의 자기가 받을 고통을 외면하면서 살아갑니다. 건강하고 건전한 삶의 가치를 잘 알면서도 운동을 게을리하고 몸에 나쁜 음식을 먹고 나쁜 친구와 나쁜 습관들을 유지하듯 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래에는 어떻게든 부자가 되어 있겠지 라는 심정으로 우리는 돈에 대한 책임감을 회피하곤 합니다. 똑같은 100만 원을 미래에 투자한다 해도 누군가에게는 마이너스나 똑같은 100만 원으로, 누군가에게는 200만 원, 1000만 원으로 부풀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회피와 책임감의 차이입니다. 투자에 있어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회피 심리는 미래의 나에게 책임감을 떠넘기는 행동입니다. 오늘 책임감 있게 미래를 준비하는 그 시간 자체가 투자이고 어마어마한 자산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내 인생에 대한 오너십입니다. 오늘의 나는 어제 행동의 결과이며 수없이 많은 과거의 내가 이어져 오늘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나의 오늘과 내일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지금 1억 원이 있다면 분명 과거에 내가 무엇인가를 했기 때문이고, 내일 내가 1억 원이 있기를 바라면 분명 오늘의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만 합니다. 10년 후 누군가는 별 노력 없이 부유한 아침을 맞이할 것이고, 누군가는 하루 종일 노력해도 제자리 걸음인 무거운 현실을 마주할 것입니다. 누군가는 과거의 내가 참 고맙네 라며 삶을 즐기고, 누군가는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산 거지? 라며 후회할 것입니다. 과거와 미래를 모두 책임지려는 넓은 시야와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는 오너십을 가진 삶을 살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부자의 미래 사고법 3가지, 내일의 나를 존중하고 강한 책임감과 내 인생에 대한 오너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미래의 나를 사랑해야 합니다. 소중한 내가 미래에도 행복할 수 있도록 미래의 나에게 투자해야 합니다. 어제의 행동으로 오늘이 더 행복하고 오늘의 행동으로 내일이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미래의 나를 위한 선물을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형의 자산이든 유형의 자산이든 10년 뒤 나를 위한 투자 계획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